제 뒤에 리키 해튼 있어요. 어, 안녕하세요. 윤관장입니다. 영국 들어왔습니다. 영국. <laughs> 삼월 일일에 출발했는데 열네 시간 타고 돌아오니까 다시 삼월 일일이 됐어요. 주인공이 여기 지금 고개도 안 들어서 지금 컨디션 어때? 잘 모르겠어. 그냥 피곤해. <laughs> 뭐 알지 뭐 이제 뭐 그냥 뭐라고 할지도 다 알고. 영국에 왔으니까 영국 편의점을 털려고 물 세 개, 음료수 세 개, 컵라면 세 개, 하리보 젤리 두 개, 맥주 두 개. 얼마 나왔을까요? <laughs> 십만 원 나왔어요. 십만 원. 와, 깜짝 놀랐네. 저희 지금 오늘 첫날인데 잠깐 이제 쉬었다가 쉰 거죠. 뭐 잠을 제대로 못 잤을 것이고 저도 잘 못 잤거든요. 그래서 여기 우리 아침 운동 공원이 있어갖고 이제 응원하려고 나왔습니다.
운동을 혼자 하는 건가?
아니, 근데 원래 혼자 하는 걸 또 좋아해요, 미래가.
어.
그래, 나 일부러 일부러 내가 그렇게 한 거야. 너 스타일 알아서.
그래, 한번 다른 스타일로 내일은.
아, 그러니까 내일은 그렇게 해. 내일은 그렇게 하고 오늘은 내가 너 스타일대로 너 원하는 대로 하려고. 사람 많은 거 되게 싫어하더라고요.
아, 근데 좋아하는데 얄밉네. <laughs>
<laughs> 자, 여기 지금 여기는 알버트 공원이라고 미래가 알버트 홀에서 저기서 이제 시합을 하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숙소에서 걸어서 한 십 몇 분 정도 걸리고, 자, 오늘 하루는 이렇게 또 끝나기도 했고, 아, 끝난 게 아니라 시작이죠, 시작. 아, 오늘 이따 밤에는 민국이랑 대포펀치 이유성 선수도 같이 오기 때문에 체육관도 좀 섭외해 놔서 거기서 훈련도 좀 같이 하고 그렇게 오늘 하루가 갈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날이 밝았습니다. 신도림 주관장하고 우리 대포펀치 신희 선수 사월 오일날 데뷔합니다. 먼 길 응원까지 와서 오늘 훈련도 같이 함께 할 예정입니다. 뭐야, 빨리빨리 뛰란 말이야. 한 명 어디 갔어?
없었어.
<laughs> 한 명 어디 갔어? 아, 대포펀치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왜 죽을 것 같아? 저 어린이 어떻게 되신 겁니까? 민국이 어린이 지금 거꾸로 돌아왔어? 길 잊어버릴까봐?
어, 저 스파링 어떡하냐?
아, 신발은 제일 좋은 거 온러닝 신어놓고. <laughs>
오, 러닝화계 에르메스라고 하는.
이기면 온러닝.
뭐 어디 거야 이거?
영국, 영국 거.
제가 공약 걸겠습니다.
영국 여기 거야?
이기면 온러닝 사드릴게요.
아, 레코딩 되고 있어요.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네네.
아.
와. 자, 저녁이 됐고요. 원래는 이제 다른 체육관에서 스파링을 다 잡아놨었는데 우리 남자 선수들도 다 잡아놨는데 좀 멀더라고요. 한 오십 분 정도 차를 타고 와야 돼가지고 미래 컨디션을 먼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서 가까운 데로 좀 바꿔달라고 했어요. 자, 여기는 영국에 있는 체육관인데 근데 여기는 이제 그룹 수업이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그냥 일반 회원들이 우리나라처럼 복싱 배우기가 좋은 데는 없어요. 네. 이 친구는 지금 영국에서 matchmaking 하는 우리 보미래랑 같은 팀. 어, 굉장히 좀 능력 있는 친구 같아요. Introduce yourself? Yes.
My name's Connor, uh, and I'm here with Bomi Ray Shin. So uh, hopefully this week she's world champion. That's the plan.
Yes.
Uh,
Okay.
여기는 이제 media day 할 그냥 뭐 운동하고 뭐 이런 거 하- 찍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할 장소 같아요.
Been through a lot of um,
제 뒤에 리키 해튼 있어요. 보이시죠? 해외 나와서 또 이런 것도 처음 경험해 볼 뿐더러 이렇게 큰 건 나도 처음이야. 네. 이거 되게 큰 거거든? 본 소감이 어때? 아니, 다 보진 않았지만.
언젠가 저한테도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제 자신을 믿으며 그리고 윤관장님을 믿으면서 같이 함께 한번 올라오고 싶습니다.
아, 아, 여기까지. 음, 좋아. 좋아. 아, 좋은 마인드야. 함께 하는 동안 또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
알겠습니다.
어. 우리 은퇴한 민국이, 넌 어때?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 나도 하고 싶다. 씨발.
그죠. 시합은 항상 하고 싶죠.
시합, 시합을 하고 싶은 거야? 이런 데 하고 싶은 거야? 둘 다요. 아, 둘 다. 근데 이런 데 하고 싶어야 선수지 뭐 사실. 우냐?
<laughs> 저는 장소는 상관없습니다.
<laughs> 어디든?
네, 야차룰도.
아, 진짜? 아, 그런 얘기는 하지 마. <laughs> 진짜 섭외 들어와. 하지 마. 자, 우리가 지금 도착한 곳은 또 새로운 체육관이에요, 여기. 한국 여자 선수가 있는 체육관이어가지고 도움을 좀 많이 받고 있어요. Hello. 아, you, you, good? You look good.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슬비고요. 지금은 영국에서 형사랑 프로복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아, 우리 여기 프레이드. 어, 어. <laughs> 굉장히 도움 많이 받고 있어요. 어, 예. 들어온데도 티켓을 끊어놨어요. 여기 이렇게. 아무나 못 들어옵니다. 여긴 유튜버 존이에요?
약간의 그런 방송국 말고 또 이렇게 많이 해요.
아, 아, 여기는 official이고?
네, 여기는 official이고 여기는 이제 채널에 올리고.
아, 요건 이제 개인 채널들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구나.
근데 프리랜서처럼 막 돌아다니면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어, 지금 저기 줄리아 씨가 데려다니면서 예, promoting을 하고 있어요. 예, 언더독이다 보니까.
Please welcome the former W B C International Champion, Bomi Ray Shin.
지금 이제 여기 사 라운드나 이제 사, 육, 팔 똑같이 올라가죠?
네. 네.
거기 fight money는 어떻게 돼요?
라운드마다 한 우리 뭐 오육백 파운드씩.
아, 그럼 꽤 많네요.
네, 사 라운드 했을 때도 이천 파운드 막 이렇게 나가고 그래요. 그럼 그걸 이제 줘야 되고, 그리고 그거에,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외국에서 오면 비용도 다, 비행기가 그 숙박비 뭐 이런 것도 다.
비행기랑 뭐. 아, 그러면은 그때 시합 나갈 때 삼 전을 다 피를 내고.
네. 그러니까 그 처음에 시작한 사람들이 그걸 못 견뎌내서 prospect이 있는 친구들도 프로모터가 안 붙으면 정말 힘들어서, 아니면 스폰이나 뭐 이런 게 붙어야지.
어, 어,
근데 아마추어 때는 그냥 시합만 나가면 되고 체급만 마치고 그러니까 부담이 전혀 없는데, 프로가 되면 그런 비용이랑 또 자기가 에스엔에스로 막 프로모션도 해야 되고 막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 아, 본인 스스로.
그런 것도 부담되고. 그래서 티켓을 막 팔아서 거기를 어느 정도 이렇게 보충을 하는데, 근데 그 티켓 돈도 반을 가져가는 프로모터들이.
아, 좀 메꾸는 거구나.
그럼 이제 그 프로 세계가 비즈니스가 돈 그런 것 때문에 막 운동만 열심히 하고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선수의 그 상품 가치 뭐 이런 거.
아, 아, 에, 에, 에,
저희 있는 체육관에서도 European 챔피언 하나 있거든요, 여자.
에, 에,
걔도 되게 잘, 잘하고 실력 좋고 그런데 프로모터가 안 붙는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말이 좀 적, 적고 이렇게 막 가, 나가서 쇼 막 이런 하는 친구가 아니라서, 그래서 티켓을 얼- 몇 개나 팔 수 있냐고 이렇게 물어보고 그래요.
아, 어, 맞아, 맞아.
티켓 못 팔면 돈이 안 되니까.
어찌됐든 우리나라 복서들은 의외로 편하다. <laughs> 아, 저는 외국 나갈 때마다 느끼는 건, 예, 진짜 우리나라 선수들이 꽤 많이 편하구나. 외국은 어쩌고 저쩌고 해도 우리나라 환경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 예.
twenty-four seven, Village Hotels, I F X Payments, and Champion.
자, 계체량 현장에 왔고요. 지금 미래는 저쪽에 있어요.
All bouts tomorrow night taking place. Official weight, nine stone, seven pounds for the challenger from South Korea, Bomi Ray Shin.
그거 해봐. 그냥 이것저것 해봐. 우리가 밑에서 보면서 아, 저게 좀 더 잘 맞는데 저걸 좀 더 많이 쓰면 좋겠다라는 거를 밑에서 계속 얘기해 줄 거니까.
No question about that. She just needs to see out this round, and she has successfully defended her title. But Shin is going to pour out every single ounce that she has left, and the crowd just roaring the pair of them on here. And she's beginning to get to Dubois a little bit there. Shin with a right. Shin steps in, looks for that right hand. Dubois letting her own hands go. Ten seconds remaining. Right hand from Shin. Just wobbles Dubois slightly, but it's not going to be enough. The bell is coming any second. There it goes. Everybody.
앉아. 지금 영상 찍어주시고 계신 분께서는 우리 노사이드, 노, 노인사이드.
노사이드.
이제 기억해 주세요.
아, 노사이드.
노사이드. 네.
아, 죄송해요. 약간 졸려가지고 노사이드 대표님이 찍어주고 계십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 한국에서 또 여기까지 응원 와주시고, 일단 중요한 건 저희가 졌습니다.
음.
상대가 진짜 너무 잘했고, 뭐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는데, 좋은 소식은 그래도 미래가 또 유럽 쪽에서도 완벽하게 인정받는, 그래서 이제 미래도 계속 시합을 해주기로, 오퍼를 해주기로 약속을 했, 했어요. Thank you. 아, 우리 보셨죠? 우리 코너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미래 스스로 자부심을 느껴야 된다. 너무 잘했다 라고 얘기했어요.
못 느끼고 있어요.
얘는 원래 좀 약간 그런 쪽에서 멘탈이 좀 약한 친구라 좋은 기회는 한 번 갔지만 또 올 수도 있다. 이제 여지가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미래가 제일 아쉬웠고 제일 힘들었던 부분은 스파링 파트너를 찾는 거였는데 좀 내보내려고요. 좀 바깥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좀 코너한테 좀 맡겨갖고 트레이닝을 좀 여기 있는 친구들하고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같이 오지 못하니까. 저는 우리 오미래 선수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챔피언 벨트까지 갈 수 있게끔 최대한 옆에 support 할 거고요. 그리고 저는 꼭 남자도 세계 챔피언을 만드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여자 하나, 남자 하나 이렇게 꼭 만들도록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밥을 먹어?
네.
<laughs> 오빠 슬퍼도 배고프지? <laughs>
일단 마음의 상처를 좀 회복하고 그 다음에 다시 생각을 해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 친구가 안 그래 보여도 마음의 상처를 받고 지금 밥을 먹고 있는 거예요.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마음의 상처를 잊기 위해
아.
슬퍼서 먹는 거예요.
다른 걸 뭐라도 해야 되고, 사람이 슬프면 뭔가 다른 걸 자꾸 집중하게 되는 것처럼 예, 이렇게 좀 슬퍼서 먹고 있습니다. 울지 못해 먹는다.
배고파서.
우리 보미레 선수도 그렇고 제, 제 체육관에서 활동하는 선수들은 우물 안에 개구리로 만들진 않겠습니다. 제대로 된 챔피언을 반드시 만들도록 할 수, 하겠습니다. 저는 할 수 있다고 믿어요. 저만 그렇게 되지 않고 선수 자체도 그렇게 믿을 수 있게끔 제가 옆에서 support 많이 하겠습니다. 자, 끝!